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이티스타 함께하는 어, 시청자 초보 올스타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시 파란색 프로토스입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이연두 선수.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 일곱 시 진영입니다. 일곱 시. 일곱 시 빨간색 프로토스 윤항식 선수예요. 자막이 잘 됐나, 됐나요? 확인하고 아프리카도 대충 자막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이연, 이연두 프로토스 한시 vs 윤항식 프로토스 응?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초보 올스타전입니다. 초보 올스타전 팔 강전입니다. 어, 결승까지 과연 누가 올라갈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섯 시랑 열한 시는 아예 뚫려 있는 건가요? 이러시는데, 아니, 똑같은 진영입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언덕 올라가면은 또 본진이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어, 어제 윤항식 경, 아, 윤항식 선수의 경기 이후로 제가 윤항식 선수에게 또 따로 연락을 해서 사과 말씀을 드렸고, 또 좋게 이야기가 됐고, 윤항식 선수도 어제 경기가 굉장히 또, 어, 상처를 또 <laughs> 많이 받았다고 해요. 어, 상대방에게 농락을 당하다가 얼떨결에 역전을 한 거라서 본인도 되게, 어, 지기 싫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최선을 다했다고 하고, 그래서 역전을 이루어냈기 때문에, 예, 오늘은 되게 근본 있는, 어, 근거 있는 경기를 보여드린다고 저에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어, 윤항식 선수가 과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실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연두 선수예요. 프로토스 이연두 선수. 이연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또, 어, 사전, 어, 금요일날 사전 경기를 통해서 먼저 팔, 아, 팔 강에 진출했던 분인데, 또 지지클랜의 연습벌레라고 서, 소문났던 우리 어피치를 잡고 올라온 선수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에요. 어제 경기도 그렇고 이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은 이제 빌드 싸움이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초보분들끼리 이제 빌드가 갈리기 시작하면 그걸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빌드를 준비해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과연 어떤 빌드를 또 준비해 왔을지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엠이 초보가 아닌 듯 하시네요. 어제 경기 보고 말하세요. 네. <laughs> 어제 경기 보고 말하세요. 에이피엠 초반은 아무거나 해도 삼백이 넘습니다. 네, 잠수 기능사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경기 때 너무 희망차지 못한 어, 그런 단정적인 해설을 보여줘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희망찬, 어, 다 진 거라도 역전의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은 그 역전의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선수에 대한 그런 비하 발언 이런 것들 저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말 죄송합니다. 이티어 그 업로드한 동영상 중에 상대 테란전 할 때 적 상대 사기맵에 머신샵까지 깔아놓은 경기 영상 뭐예요? 이러시는데 이티스타티비 유튜브 채널에 알파고라고 치시면은 알파고 혹은 이영호라고 치시면 나올 겁니다. 뭐 알파고가 와도 못 이기는 이영호도 깜짝 놀랄만한 뭐 상대방 막 이렇게 뭐 적어놨는데 하여튼 키포인트는 그거예요. 벚꽃 구경 안 가시나요 이티님 이러시는데 저는 내일부터 어 십이 일까지 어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 일 동안 방송이 없다는 점, 제가 보통 쉬면은 이틀 쉬는데 어, 이번에 여행을 가서 삼 일을 쉰다는 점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준용장님 별풍선 감사하고 찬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팬, 팬이에요. 영상께 꾸루잼 이러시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냐고요? 이거 말, 말해도 되나? 삼척 갑니다. 삼척. 자, 그리고 어, 템플러 아카이브 올려주고 있는 어, 이연두 선수죠. 이연두 선수가 템플러 아카이브, 그리고 윤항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쓰리 게이트 옵저버 빌드입니다. 자, 이 빌드로 봤을 때는 윤항식 선수가 빌드상 웃을 수 있죠. 상대방 다크템플러를 막아낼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 충분히 그거에 대한 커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자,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이연두 선수가 공격을 선택했어요. 자, 이걸로 뭐, 어, 나는 다크가 아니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건데, 일단 뭐 안전한 빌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윤항식 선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죠. 그죠? 가만히 있다가 옵저버 두 개 나오면 옵저버 하나 더 보내고. 찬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laughs> 속초 놀러오라고요? 네, 어, 뭐 그 시간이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여행 코스는 제가 짠 게 아니고 여자친구님께서 짠 거라서, 예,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자, 윤항식 선수 먼저 들이대죠. 옵저버로 봤기 때문에 아, 근거 있는 공격 기가 막혔습니다. 윤항식 선수 어제 경기의 그런 아픔을 어, 훌훌 털어버리는 그런 경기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찬이님 별풍선 개 감사하고요. 자, 다크 조심해야 됩니다. 다크가 와요. 다크가 오는데 옵저버한테 딱 걸렸습니다. 와, 다크 갇혔어요.
다크! 아, 다크 갇혔죠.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연두 선수 이거 막을 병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크 두 개를 잡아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죽어도 go하면 되죠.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윤항식 선수 어제 경기 다 잊어버렸어요. 진짜 이 선수 어제 진짜 분노에 가득 찬 이티가 진짜 막 윤항식 선수 막 뭐라 해가지고 <laughs> 윤항식 선수도 어 진짜 각오를 많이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어, 상대방의 다크템플러를 다 잡아내면서 네, 안전한 빌드 또 먹는 빌드를 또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막을 만한 병력이 없죠. 캐논을 지은 게 아니고 이연두 선수는 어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눌렀기 때문에 야, 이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윤항식 선수가 와, 이렇게 또 멋진 경기력을 또 선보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윤항식 선수. 아, 이연두 선수는 좀 아쉽겠는데 이거는 빌드가 너무 갈려가지고 네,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거기다가 다크템플러가 하필이면 dragoon한테 갇혀버려가지고 네, 아무것도 못했죠. 네, 공허의 속삭임이라고 시청자분께서 자작해주신, 자작으로 만드신 맵입니다. 아, 다크 나가려고 하지만 못 나갔고요. 컨트롤도 완벽한 윤항식 선수, 오늘 컨디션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제 패배, 어제 그 농락을 뒤엎고 승리를 가져내 체제. 윤항식 선수 가장 먼저 사 강에 진출을 하네요. 와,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은데요, 윤항식 선수. 윤항식 선수의 아, 네, 어제 경기를 극복해낸 모습. 팔 분 컷, 팔 분 컷 했네요. 팔 분 컷.